사도신경하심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일 장 함께 찬송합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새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십사 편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봅니다. 시편 십사 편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있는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봉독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 나누려고 합니다. 이 시편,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이렇게 언뜻 읽어보게 되면 이 무신론자를 꾸짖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고대 이 다윗이 있었던 그 시대를 이렇게 보게 되면 이 신이 없었던 시기는 없었습니다. 이 어리석으란 자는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도 일상에서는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생활하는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또 하나님이 자기의 행위를 보지 않고 계시다는 것을 것처럼 행동하는 자를 의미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하나님이 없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이 아닌가, 자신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또 내가 어떤 일을 해도 하나님이 그것을 보고 계시지 않는 것처럼 행동하는 자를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 당시만 해도 이, 이 무신론을 이야기했다는 것은 죽음을 당할 수 있는 위, 어, 그런 시대에 살았기 때문에 이 어리석은 자라는 것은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똑같은 것을 이야기합니다. 사람이 부패하고 가증한 행위를 하고 또 선한 행동을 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이 자신의 생활을 또 자신의 삶을 보고 계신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시인이 탄식한 이유는 무엇이었냐면 이 문제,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또 자신들의 삶을 보고 계시지 않는다는 그 잘못된 신앙관이 어느 한 사람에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탄식하면서 기도, 그것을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각에 있어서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지 또 하나님을 하늘에서 살펴보시는데 모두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었다. 선을 행하는 자가 하나도 없다라는 말을 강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누구도 그 당시만 해도 하나님이 없다라고 대놓고 이야기하지 않는 그런 시절이었지만 정작 살아계신 하나님이 자신의 모든 것을 보고 계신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 역시 하나도 없다라는 현실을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 당시 시편이 기록된 그 당시에 있는 사회 현상이 아니라 지금 현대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교회에 오면 경건한 듯 보이지만 정작 일상에서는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된다는 겁니다. 나의 말과 행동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평가하고 계신지, 내 삶 속에서 내가 과연 이 죄의 가운데서 죄인으로 살 수밖에 없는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을 내가 얼마만큼 인정하고 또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를 우리가 살아가, 우리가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겁니다. 다윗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는다라고 탄식하는 그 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모든 이들에게 이 신앙인들조차도 거기에 빠져들어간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탄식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선한 일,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교회에 오면 경건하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 우리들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갈 때가 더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도 본문 말씀에 이야기, 어제 수예배 때도 이야기했듯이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쉬지 말고 그 기도가 멈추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내 안에 살아계시는 그 성령님께서 나를 주관하셔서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로 떳떳한 삶을 살아가는 이유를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생활할 수 있냐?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의 사회는 재력과 권력이 있는 자들이 자신들의 마음대로 그 모든 것을 이끌어간다라고 생각하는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것을 가지고 우리들의 삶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가지냐?
하나님의 삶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자신의 백성으로 세워진 그 권한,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선하게 사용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되는 그런 지식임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는 사실이라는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우리들의 삶 속에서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삶을 다스리는 그런 사명을 부여받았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것을 너무 잘못 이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스스로 하나님을 찾을 수 없게 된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뭐 아담처럼 하나님과 대화를 하거나 하나님과 볼 수 있는 그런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음을 감사하면서 그 지식에 따라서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영적 무능력, 다시 이야기하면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지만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지 않고 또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나를 일거수일투족 확인하고 계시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영적 무능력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냥 빈 껍데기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는 그 잠언의 말씀을 기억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꾸만 내 안에 나를, 내 삶을 하나님께서 안 보고 계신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영적 무능력에 빠진, 빠진 사람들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또 제약으로 빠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내가 믿음이 있지만, 하나님을 알고 있지만 하나님을 온전하게 섬기지 못하고 있다면 이, 우리는 다시금 우리들의 삶을 깨우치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으로 죄인을 대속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던 이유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긍휼하심을 입어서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는 하나님을 알고 믿고 섬겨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쫓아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예배의 삶을 날마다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서라는 그런 삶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오늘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를 판단하고 그것을 결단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심으로 우리도 늘 하나님과 더불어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어리석어 죄했던 우리를 구속하시고 하나님을 알고 섬기게 하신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알고 영광을 돌리게 하는 그런 사명도 가지게 되다는 거예요. 그것을 어떻게 강제로 주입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 속에서 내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줘야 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내가 알아야 되고, 알려줘야 되고 하나님께서 내 삶을 주관하고 계시는 것조차도 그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다시 이야기하면 내 삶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빛을 비치는 그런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올바로 아는 지식이고 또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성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볼 수 있는 그런 축복을 우리는 경험해야 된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들의 삶은 아주 중요합니다. 내 삶의 모습은 그냥 하루도 허투루 살아서는 안 되고 내 삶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경건의 모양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을 갖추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의 육적인 소욕을 줄이고 오직 진리의 말씀을 따라서 날마다 거룩한 길로 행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시고 하늘의 은혜를 날마다 바라보며 그 길 가운데 거하게 하시느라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 속에 날마다 주님을 인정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쫓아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예배자의 삶을 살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럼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경건의 모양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을 갖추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사 늘 하나 진리의 말씀을 따라 거룩한 길로 행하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아는 지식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맛보는 삶이 되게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주님을 아는 지식을 통하여 거룩한 삶을 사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